1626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 시간입니다. 제가 하여튼 감옥 갔다 오고 이제 오늘이 또다시 이제 공식적으로 이렇게 또 시작하는 아침 일기입니다. 감옥에 나오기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뉴스를 봤는데 길 건너 민중민주당, 저희들 전신이 코리아 연대입니다. 코리아 연대. 변신을 많이 했습니다. 코리아 연대, 민중민주당 또 뭐 있고 하여튼 뭐 저희들은 한 단체가 계속 끊임없이 몇 가지 이름으로 변신도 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1600일 전에 이 공간을 뺏을 무렵에 총선이 있습니다. 총선. 민중민주당 이름으로 트럭에다가 마이크 신고 다니면서 했던 방송이 뭐냐면 미군 철거하라. 그래서 막 잡아놓고 야 이놈아 미군 철거하라고 하는 것이 정당 활동이냐 하니까 이제 정당 활동. 그래서 정당 활동을, 정치 활동을 방해한다고 경찰에 신고하고 또 경찰들은 출동해갖고 그게 옳은 것이라고 민주민주당 애들을 옹호하고 했습니다. 그게 바로 종로경찰서 경찰들이 그런 짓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그 이후에 숱하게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쟤들 뒤를 조사해야 된다. 쟤들 뒤에는 틀림없이 간첩들이 있고 저 간첩들이 쟤들에게 돈을 지원하지 아니하면은 쟤들이 저런 활동을 못한다. 그리고 이 뒤에 어딘가 쟤들 아지트가 있다. 왜? 이 뒤로 쭉 가서 조금 지나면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문재인 정부의 경찰에서 민중민주당 당사 사무실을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압수수색 위치가 공개가 됐습니다. 바로 뒤에 있는 루미에르 빌딩에 민중민주당 당사가 있고 그걸 아지트 삼아서 쟤들이 저 활동을 하고 있고 거점을 갖고 활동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쟤들이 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저런 애들은 정상 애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런 애들을 빨리 수사를 해서 법적 처벌을 받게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바로 쟤들이 저렇게 활보치게 만든 자가 누구냐면 바로 문재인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었습니다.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압도적인 지배를 하면서 국정원이 간첩 잡는 기능을 경찰로 이관시키고 국정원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 제가 사설을 보다 보니까 기가 찹니다. 국정원에서 2년 전에 창원 간첩단, 청주, 제주도 간첩단 수사를 하다 보니까 수사망에 걸려든 인원이 100여 명 됩니다. 100여 명. 그 100여 명을 간첩죄로 잡아갖고 수사하고 조사하고 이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수사를 못하게끔 손과 발을 다 묶는 통에 정확하게 입증한 11명인가만 국민들에게 알리고 또 기소를 하고 나머지 100명은 손도 못 댔는데 그 100명에 대해서 이제 간첩에 대한 수사권이 경찰로 이관되면 경찰로 넘겨줘야 되는데 국가정보원에서는 그 100명에 대해서도 경찰에 이관하지 않았다. 그런데 왜 이관하지 않았는가? 괜히 경찰에 이관했다가 국정원에서 수년 동안 고생해서 해놨던 그 보안 정보만 누출될 것 같아 갖고 경찰에 넘겨주지 않았다. 그 100명이 지금 활기차고 있는데 그 100명만 하겠습니다. 100명에 또 밑에 수백 명, 이 간첩질을 지금 대한민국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민주당 안에 있는 저 국회의원들도 간첩 동조자, 간첩 방조자를 해도 과언이 아니고, 이제 제가 나왔으니까 민주당의 그 법안을 만든 인간들을 저는 반역죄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고발해야 된다. 그래서 이 나라를 지키는 일에는 진짜 부지런해야 되고, 지금 국가공안기관이 제 기능을 못하니까 국민이라도 시간을 쪼개서라도 이 나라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1626일 동안 이 초소를 지키는 이 행위도 어떻게 보면은 국가가 해야 되고 제도권이 해야 될 일을 비제도권에서 이름도 빛도 없는 사람들이 1626일 동안 이걸 초소를 지키고 있는 곳이 바로 앞으로 우리 민간인들이, 자유시민들이 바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스템을 만들고 또 군대도 만들고, 그래서 나라를 망치려고 하는 간첩뿐만 아니고 간첩이 활기치게 할 수 있게끔 법과 제도를 만든 놈들도 저희들이 고발해 처단해야 된다. 이 대한민국은 우리 5000년 역사뿐만 아니고 인류의 역사에서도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기적 같은 경제성장과 어떤 산업, 문화, 국방, 교육 모든 영역에서 이렇게 폭풍 성장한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인류에서 어떻게 보면은 기적의 표본이라고 연구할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은 불과 70년 전에는 어떤 나라였는가? 그냥 거지들이었습니다. 농번기, 농한기가 되면은 먹을 게 없어갖고 진짜 비참해도 이렇게 비참한 나라가 없습니다. 아프리카에 못 사는 나라보다도 못 살았습니다. 6.25 전쟁이 끝이 나고 그 유명한 말들, 한국이 경제 성장되고 한국이 이렇게 잘 산다는 것은 쓰레기 더미에서 장미꽃이 피는 것과 다름없다, 뭐 이런 말들도 있고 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쓰레기 바닥에 장미꽃을 피운 게 아니라 기적을 만들었어요. 세계인들이 부러워할 만한 기적을 만들었어요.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나라를 세웠던 건국 세력, 또 나라를 세우자마자 국제공산당이 쳐들어왔을 때 그 공산당과 싸웠던 호국 세력, 그리고 겨우 전쟁을 막아놨더니 나라가 폐허가 됐어요. 그래도 우리는 할 수 있다, 해보자. 그래서 하면 된다는 박정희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산업화 세력, 이 세 축이 오늘날 저 국회에 있는 저 배부른 자들도 호의호식하게끔 만든 바로 이 세 가지 축이 대한민국 오늘의 영광을 만들고 오늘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민주화라고 하는 민주화 운동 돌 던지고 했던 놈들이 우리 민주화 운동했고 당신들은 독재를 했다 해갖고 이 세 축을 땅에 묻고 왜곡하고 감옥 보내고 온갖 고통을 줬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오늘날 어떻게 됐습니까? 이 호국 세력, 건국 세력, 산업화 세력은 존재도 없고 누군가가 말도 안 합니다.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는 자들만 법을 만들어서 세습법을 만들지 않나? 국회에서는 연일 매일 목소리 높여 누굴 탄핵하겠다 급박이나 하지 않는가? 지금 그들이야말로 반국가 세력이요, 정치 독재를 하고 있고 사회를 공포로 몰아가고 있는 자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대한민국은 호국, 건국, 산업화 세력, 민주화 세력이 있었지만은 이 대한민국은 민주화 세력만 소리치는 이 나라는 이렇게 하면 기형이 됩니다. 기형. 그래서 이들은 영원히 자기들 제가 볼 때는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고칠 수 있나? 힘에 의해서만 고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시대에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자유시민들, 이 많은 자유를 갈망하는 국민, 자유 대한민국이 발전되기를 바라는 국민들이 똘똘 뭉쳐갖고 자유전선을 형성하고 형성된 전선을 갖고 그 민주화 세력의 폐악 무도한 자들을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대한민국 땅은 너희들만 있은 게 아니라 이런 많은 분들의 피와 땀과 눈물이 있었기에 이 대한민국이 오늘날 이 기둥이 있고 오늘날 바람이 불고 비가 오더라도 넘어지지 않은 그 이유는 바로 그분들의 피와 땀과 눈물 속에 성장한 아름들이 기둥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넘어지지 않는다. 고로 너희들도 겸손해라. 너희들도 그분들의 그 노고를 찬양은 안 할지라도 인정하고, 그리고 너희들도 너희들 그 기둥에 대해서 거짓말 사기치지 말고 겸손해라. 너희들이 민주화 운동했다 그래서 세습하려고 하지 마라. 어느 건국 세력, 호국 세력, 산업화 세력이 내가 유공자고 내가 시대 주인이고 내 했는 공을 세습해주라 하는 세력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시민 세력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여서 한 깃발 아래 바로 그들을 제어해야 된다. 그들의 잘못하고 있는 그 독재의 길 우리가 제어해야 된다. 그래야 나라가 정상국가가 된다. 그래야 저 길 건너에 있는 민주당 같은 아이들이 잘못된 길을 가지 아니하고 대한민국이란 이 아름다운 나라를 찬양하고 이 대한민국 이 나라에 그래도 도움을 줬던 그 미국이란 나라에 대한 고마움도 전하고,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국가들, 우리가 위험에 처하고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도와줬던 그 많은 나라들에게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인간들로, 그런 국민들로, 그런 자유시민으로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는 세계 속의 한국인이 되고, 이제 미국과 영국, 프랑스, 독일, 일본 등 세계 강대국들과 당당하게 어깨를 겨눌 수 있고 당당한 세계 시민으로 우리의 대한민국 패스포드가 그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리라. 그 전제 조건은 자유시민 세력이 뭉쳐져서 시민들이 깨어나고 각성될 때 가능한 일이다. 그 나라 정치는 그 나라 국민 수준에 만큼 정치를 한다 그랬어요. 지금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치의 질이 개딸 수준밖에 안 됩니다. 개딸. 그리고 집단이 개딸밖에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자유시민 세력이 굳건해질 때 개딸들을 교육을 하고, 개딸들이 교육받지 않으면 창피해서 개딸이라고 이름도 못 쓰는 그런 시간이 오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빠른 시간 내에 그렇게 와야 되고, 그 오게 할 수 있는 그 지름길, 척경은 바로 우리 자유시민 세력들이 자기의 역할, 자신이 시대 정신, 시대 사명을 깨우칠 때 가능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유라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것이 이 천부에 걸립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국민들에게 1948년 8월 15일 날 나라가 세워지면서 바로 모든 국민들에게 자유의 씨앗을 가슴속에 다 선물해 준 것입니다. 누가? 이승만 대통령과 그 건국 세력들이. 그래서 우리는 48년 8월 15일 이후에 이 자유의 씨앗을 갖고 이걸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6.25 전쟁을 치렀고 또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피와 땀과 눈물로 산업 현장에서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1945년 8월 15일 날 그 일본이 패망하면서 항복했던, 그래서 우리에게 왔던 해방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자유가 아니에요. 그건 보장된, 보호될 만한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3년 후 48년 8월 15일 날 정부가 세워지고 국가가 세워지고 국민들에게 줬던 이 자유를 국민의 공동체인 국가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자유를 지킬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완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1948년 8월 15일 날이 그래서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1945년 8월 15일이 소중한 것이 아니고 1948년 8월 15일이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제가 1948년 8월 15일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8월 15일마다 우리는 해야 될 일이 그날을 우리는 자유시민의 날로 선포를 해야 돼요. 모든 국민, 모든 시민에게 자유를 준 그날을 우리는 기념하고 그날 우리는 이 광화문 광장에서 남녀노소 모든 국민이 나와서 축제를 해야 됩니다. 고리따분하게 광복절 행사하고 할 게 아니라 전 국민이 기뻐할 자유의 축제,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가. 그날 우리는 그 축제를 하면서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자유가 있는 공간에서만이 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시민의 깃발로 우리가 세력을 형성하자. 1948년 8월 15일 날 대한민국 2500만 국민에게, 시민에게 그 가슴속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자유가 선사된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48년 8월 15일 날을 우리는 뜻깊게 의미 있게 우리도 누려야 되지만 우리 후손들에게도 그날을 기억시켜야 됩니다. 건국절이니 아니니 갖고 싸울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사람들이 느낍니다. 45년 8월 15일과 48년 8월 15일 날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시민들 스스로가 그날을 정의하고 정립할 날이 저는 반드시 온다. 지금 민주당과 그 이종찬 광복회장과 뭐 이런 사람들이 48년 8월 15일 의미를 지우려고 지우려 해도 지울 수 없는 것입니다. 상해 임시정부가 건국했던, 건국을 하면 뭐합니까? 자유도 없고 자유를 방어할 수 있는 군대도 없고 직결된 국민도 없고 땅덩어리는 일본 제국주의가 와서 점거하고 있는 그런 나라를 나라 세웠다고 하는 저 미친 인간들이 정신이 있는 인간들입니다. 김문수 지사가 장관 될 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김문수 지사 엄마 아빠는 국적이 어디냐 그렇게 질문하는 놈들이 얼마나 무식하고 천박한 놈들입니다. 19세기 제국주의 식민 지배가 세계 만년대에 있습니다. 힘이 센 강대국들은 다 침략해서 약소국을 침략해서 식민지화 시켰고, 식민지 그 나라의 국민들을 노예로 자기들이 부리고 싶은 대로 쓰는 그 국민들에게 국적이 어디냐고 물어보는 놈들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국가가 없는데 정치하는 놈들이 국가를 빼앗겨 놓고 국민들에게 국가가 어디냐 물어보는 그 놈들이 정신 나가도 한참 나간 놈들 아닙니까? 그때 조선이 있었습니까? 그때 대한민국이 있었습니까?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빼앗긴 나라를, 빼앗긴 주권을 찾기 위해서 목숨을 바쳐 피 터지게 투쟁하던 그 현실을 인정할 수 있는 정직함, 지적 용기가 있어야 되는데, 저 민주당에는 지적 정직함도 없는 인간들이고, 그리고 그걸 대받아쳐서 맹쾌하게 말할 수 있는 인간들도 부족하다는 게 우리 자유시민 진영의 한계입니다. 그래도 김문수 지사는 장관 청문회 때 그래도 그런 인간들 상대로 잘 싸웠습니다. 굴하지 않아요. 그때 이 한반도에 있었던 우리 대한제국의 시대를 살았던 그 대한제국 백성들은 일본 천황의 노예였습니다. 노예. 국적이 어디냐 물어보면은 그분들에게 국적이 어디 있습니까? 국가가 없었는데. 한국이라는 우물안 얘기만 하지 말고 국제법을 놓고 해석을 해보라. 어느 국가가 대한민국 1910년에서 45년 8월 15일 날 해방될 때까지 한국인들을 국적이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 누가 있습니까? 누가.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국회가 저질, 지적 전능한을 집합소라고 해도 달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국제법이 뭔지도 모르는 자들, 국가가 뭐라고도 모르는 자들이 국적을 얘기하고 있는 우스꽝스러운 바보 같은 저 국회를 바라보는 국민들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무식한 자가 용감하면은 그 위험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회에는 무식한 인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들이 용감하면은 위험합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요. 하여튼 제가 오늘 감옥에서 출소해서 모든 일이 정상이 되는 첫날에 제가 이제 던진 말, 이 자유시민, 그리고 45년과 48년 8월 15일 날의 의미, 이런 얘기를 이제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린 이유가 감옥에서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공부를 하고 하다 보니까 찾아온 답이 바로 그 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보수는 보수끼리 싸워서는 안 됩니다. 이 나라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이 나라를 진정으로 지킨다면은 보수는 싸우던 모든 것을 중단하고 용서하고, 보수는 보수끼리 똘똘 뭉치고, 그 다음에 중도로 가는 세력까지 연대를 하고, 그리고 진보 세력 중에서도 합리적 진보 세력하고 또 연대를 해서 이 전선을 엄청나게 키워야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바로 민주당 저 괴물들하고 괴짜들하고 개딸 같은 세력들하고 각을 세우고, 그리고 체계를 잡고 전쟁할 때 바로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이겨야 대한민국이 정상국가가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어젯밤에는 우리 또 강 목사님이 언제나 변함없이 근무를 쓰시고, 아침에는 또 송아재 언제나 변함없이 변함없는 건강 주시고 의지 주시고 믿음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